때를 따라 성경을 달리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교회가 있다. 은혜로 교회의 강대상에서는 성경 구절을 때에 따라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해석을 한다. 신명기 칠 장의 성경 구절 인용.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또 그들과 혼인도 하지도 말지니. 은혜로 교회에서 차지해야 할 땅 지금의 낙토 피지는 교회에서 말하는 택한 곳이다. 그곳에 가서 현지인과 결혼을 하면 안 된다고 했다. 어느 날 목사가 묻는다. 택한 곳에 가면 구스, 함 족속, 여인과 결혼하면 되나? 안 되나? 교인들 이구동성으로 대답한다. 안 돼요. 이 상황의 결론은 셈 족속이 함 족속 땅 즉 택한 곳에 가서 함 족속 현지인과 결혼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다. 그러나 다른 상황이 생기자 말을 바꾼다. 이건 X의 경우 베트남 여인과 결혼했기에 이렇게 말을 바꿨다. 목사가 교인들에게 묻는다. 선교하러 가서 현지인과 결혼하면 되나? 안 되나? 은혜로 교회 교인들 이구동성으로 안 돼요. 셈족인 베트남 현지인과 결혼한 것을 잘못된 것으로 결론 내렸다. 그렇게 현지 여인과 결혼한 이건 X과 이건 X 가족 모두 살리는 방법은 이건 X를 앞에 내세워 베트남 현지 교회를 세우는 등 앞으로 계속 이렇게 사용할 것이라고 했다. 이것은 이건 X를 이용하기 위한 술책이다. 베트남은 사회주의 공화국이다. 그러므로 교회 설립 등은 현지인의 명의로 해야 한다. 즉 아내가 베트남 현지인인 이건 X를 이용하여 교회 책임자로 내세운 배경이 이러한 것이다. 이건 X를 내세워 교회 설립, 미용실, 커피숍, 피트니스 센터 등을 열어 돈벌이에 치중하고 있다. 목사의 철저한 계산 속에 이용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목사는 자의적인 성경 해석으로 사람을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다. 셈족인 이건 X는 여행사 사업차 베트남으로 갔다. 그리고 피부색이 다른 함 족속도 아니고 같은 셈 족속인 베트남 여인과 결혼한 것이 어떻게 비성경적이라고 우기는가? 같은 셈족끼리 결혼하지 말라는 것이 성경 어디에 있는가? 모세는 어느 민족인가? 모세도 구스 여자를 취했다고 성경에 나오는데 억지로 우겨 함 족속과 혼인을 하지 말라고 했고, 같은 셈 족속과의 혼인이 잘못되었다는 것은 자의적 해석이 아니면 무엇이 자의적인가?
이렇게 억지의 자의적 해석을 통해 사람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것이 은혜로 교회 목사이다. 이처럼 목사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어 일컫고 자기 자신이 뭇별 위의 신인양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착각하고 그 자리에 앉아 있다. 미혹의 영, 이세벨의 영을 가진 목사. 자신의 허황된 자의적 성경 해석으로 인하여 깜빡 속아 복종하는 순진한 성도들의 머리를 짓밟고 사람을 매도하는 행악을 저지르고 있는 사람이 목사가 맞는지 의혹이 생긴다. 이것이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있는 일편 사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